오늘은 혈액종양내과 검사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저 멀리 길병원이 보입니다. 들어와서 엄청 헤맸어요. 2층으로 올라가서 접수를 하고 잠깐 둘러봤어요. 연결된 지하 통로를 이용해서 저는 암센터로 가야 했거든요. 암센터로 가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드디어 혈액내과를 찾았어요. 진료를 받는데 혈액 검사비만 30만 원이 나왔어요. 교수님이 백혈구 수치 모두 다 낮기는 한데 그렇게 모양이 나쁘진 않아서 기본적인 추가 검사들을 해보자고 하셔서 혈액 검사를 진행했는데 많이 늘었네요. 커피는 생명수죠. 길병원 1층에 투썸 플레이스 커피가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기본 사이즈 맞으세요?
네. 이거 하나 주세요.
네. 6,400원이요. 적립하세요.
네.
여러분, 혹시 검사하기 전에는 금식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전날 그리고 아침에 아무것도 먹지 않고 병원 검사를 받기를 추천해요.